안녕하세요. 캘리그라피 작가 나빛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수채 캘리 용돈 봉투 만들기 마지막 편입니다. 기본 준비물과 도안에 대한 설명은 1편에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고 영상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자, 세 번째 그릴 일러스트는요. 요거는 종이 색이 약간 더 들어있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요거는 완전 하얀 순 백색의 색깔이었으면 얘는 지금 약간 미색의 종이를 제가 준비를 해봤고, 얘는 머메이드지 종이고요. 얘는 매직터치 종이입니다. 화면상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얘는 약간 오돌돌돌함이 더 많죠. 얘는 오돌돌돌함이 좀 더 적어요. 그리고 한쪽 면만 이렇게 오돌도돌함이 좀 살아있는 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번짐은 이 머메이드지보다는 조금 덜 예쁘기는 해요. 종이가 조금 얇은 편이어서. 그런데 손쉽게 구할 수 있고 또 사용하기 편한 또 저렴한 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요거에다가도 좀 마지막으로 꽃 하나 더 그리고 또 좋은 글귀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그림이 왼쪽으로 들어갈 거라서 그림 먼저 작업을 해볼게요. 하얀색에다가 빨간색을 좀 섞어서 약간 핑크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래서 한 번, 두 번, 요런 지금 꽃잎 5장짜리 꽃을 그릴 건데, 그런 꽃을 그릴 때에는 주의하셔야 될 게, 한 가지 팁이라고 한다면 꽃이 가운데로 잘 모아지게 그리시는 게 좋아요. 100% 다 대칭일 필요는 없거든요. 왜냐하면 어차피 자연물이기 때문에 다 생긴 거나 이런 방향이 좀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끝은 한쪽으로 가운데로 잘 모아주셔야지 그렸을 때 완성도 있게 좀 보이고요. 그래서 만약에 좀 한 방향으로 그리기 어렵다 하면은 종이를 저처럼 이렇게 돌려가면서 그리셔도 됩니다. 카메라가 자꾸 시선을 가려서 이렇게 저도 돌려가면서 그리고 있어요. 마르기 전에 한번 이렇게 리터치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수채화는 사실 수묵은 리터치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한 번에 그냥 쭉 가야지 되는데 수채화는 리터치가 가능해요. 마르기 전에는. 그래서 저는 가능해요. 그런 게 또 수채화의 장점이 될 수 있겠죠?
하나 꽃은 더 색깔 좀 더 연하게 뽑아서 한번 해볼게요. 거의 미색의 종이라서 연한 색이 조금 더 일반 흰 종이에 하는 것보다 더 연하게 나올 거예요. 화면을 잘 잡히나? 꽃 이름의 정체는 저도 모릅니다. 그냥 손이 가는 대로 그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넓게 넓게 공간을 다 쓰면서 그릴 거라 이렇게 좀 넓게 넓게 표현을 해봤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잎을 하나씩 퐁퐁한 잎들을 달아보도록 할게요. 반대쪽에도 그려볼게요. 가운데 이렇게 살짝살짝 비워두셔도 괜찮습니다. 약간 잎맥처럼 또 표현이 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가고 조금 더 그려볼게요. 요렇게 했고요. 요 가운데에는 무슨 색을 해볼까? 그냥 보라색으로 콕콕콕 찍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예쁜 꽃이 완성되었어요. 아, 여기다가는 뭘 써볼까요? 다시 태어나도 우리 엄마 아빠 딸 할게요. 이러면 되게 좋아하시지 않으실까요? 부모님이 거부하시려나? <laughs> 요거 이제 붙여볼게요.